오늘 살펴볼 단어는 도시입니다. 초등학교 교과서 한자 62위, 중학교 교과서 146위 단어인데요. 도시, 우리가 흔히 쓰고 잘 아는 단어입니다만 또 도시라고 하는 단어를 어떻게 풀이를 해야 하는지를 생각을 해보면 그리 간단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럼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도시에서 도읍도라고 합니다. 도읍도. 도읍이라는 말은 오늘날 서울이라는 말의 예 표현으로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도읍. 오늘날 도시, 서울의 예 표현이다. 도읍. 또 도읍도에는 모두라고 하는 뜻도 있습니다. 우리말 도무지, 도대체라고 할 때도 이 도읍도자를 쓰는데요. 그때는 모두로 풀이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나중에 해당 단어들이 나오면 다시 한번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도시에서 시, 저자시라고 했습니다. 저자. 저자라는 말은 오늘날 시장의 옛 표현입니다. 역시 시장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도시라고 하는 단어에서 이 도와 시는 각각 도읍과 저자라고 하는 뜻을 갖는 글자가 사용되었는데, 도읍과 저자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그게 곧 도시의 뜻이 될 텐데, 예, 바로 사람이 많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사람이 많이 모여 사는 곳이 도읍과 저자, 곧 도시인 거죠. 그러면 도시라고 하는 단어는 이렇게 풀이를 할 수 있겠습니다. 도읍이나 저자처럼, 서울이나 시장처럼 사람이 많이 모여 사는 곳, 예, 그것이 도시다. 예, 표준국어 대사전 풀이를 한번 보면 일정한 지역의 정치, 경제, 문화의 중심이 되는 사람이 많이 사는 지역, 이렇게 했네요. 사람이 많이 사는 지역, 이것이 도와 시자가 갖는 공통적인 뜻이라고 했습니다. 사람이 많이 모여 살다 보니까 자연히 정치, 경제, 문화의 중심이 되겠죠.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예, 도시를 이루고 있는 개별 한자 도와 시는 초등학교, 중학교에서 각각 전부 세 자리, 시는 초등학교에서 두 자릿수 63이 올라 있다고 했네요. 빈도수가 굉장히 높다는 뜻입니다. 참고하고요. 초등학교 교과서에는 또 도시의 확장단으로 대도시, 큰 대자니까 큰 도시라고 하는 뜻이고, 도시화, 화는 될화, 변화하다라고 하는 말인데 도시로 변해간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도시로 되어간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도시화. 그리고 신도시, 신은 새 신이니까 새로 만들어지는 도시.
그리고 도시별 할 때 별은 구별하다라고 하는 뜻인데 도시, 각각의 도시, 도시 하나하나를 구별해서 하는 뜻입니다. 도시별 같이 이해를 해두면 되겠습니다. 예, 오늘 도시와 관련된 풀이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